할렐루야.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 말씀 산책에 오신 성동교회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상의 숲에서 헤매는 죄인들이란 제목으로 잠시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작년에 호주 멜버른의 동물보호소에 양 한 마리가 동물구호단체를 통해서 구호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양은 몇 년 동안 숲속을 헤매고 다니면서 털도 깎지 못해서 더럽고 무거운 털을 질질 끌고 다녔으며 잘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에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이 구호소 직원들이 먼저 이 양의 무겁고 더러운 털을 깎아주었습니다. 깎아놨더니 무려 털의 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 초등학교 아이의 몸무게와 같이 그 무겁고 온갖 배설물이 묻어있고 그리고 곤충들의 사체가 묻어있어서 그 더러운 그 털을 깎아주고 먹이고 돌보아 주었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이 양과 같습니다. 스스로 의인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기에, 깨달을 수 없기에 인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오늘 로마서 십 장 이십사 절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의롭다 하심이 있느니라. 저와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에 인생의 무거운 짐, 걱정과 염려 내려놓고 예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스스로 벗을 수 없으나 예수의 보혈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의로운 사람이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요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